정문일침. 네, 광동제약 볼게요. 자, 정문일침입니다. 광동제약 보도록 할게요. 광동제약. 자, 광동제약의 지금 현재 흐름 단가 추정치를 보게 되면 지난번 여기서 극복하지 못할 때, 예, 과거의 파동은 어땠나 보는 거죠. 극복하지 못하고 한번 미끄러졌다가 여기서 극복하니까 한번 급등의 시세를 줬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흐름을 유지를 못하면서 그대로 계속 흘러내렸다가 이제 반등하면서 크로스가 나면서 약간 지금 이렇게 위로 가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다. 예. 근데 이런 걸 딱 보면요, 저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하장 이렇게 이런 부분이 여기를 보이는 거예요. 여기를. 지지였었잖아요. 이게 지지였었다가 쭉 갔다가 이제 깼잖아요. 그리고 이제 들어왔으니까 지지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예, 저런 데를 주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떤 자리인지 보는 거죠. 자, 그럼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예, 월봉을 보게 되면 이런 그림인 것 같은데, 그러면 연봉을 봐야 되겠죠? 예, 연봉을 보게 되면 대추세는 이 그림을 깨지 않으려고 하는 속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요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어쨌든 깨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 자리가 지지하장으로 연결되네요. 여기랑. 그죠? 이렇게. 과거에 언제? 2007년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2년 전에 그 지지하장을 끼고 돌았다. 그 다음에 여기를 헤드앤숄더를 끼고 결국엔 극복하고 넘어가지 못했다. 안착을 못했다. 그럼 이런 구도가죠. 이런 구도가. 그러면 딱 보면 광동제약은 이렇게 1구간, 이렇게 2구간, 이렇게 3구간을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죠? 구간폭을 보면. 그러면 지금 얘는 1구간폭과 2구간폭에서 이 자리를 지지를 해놨다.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지지도 있고 저항도 있는 중간에 들어와 있다는 걸 저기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준점으로 보면 고점이 낮아지는 이 추세선 하나 있고요. 그래서 걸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급간 파동에서 지지하저항, 지지하저항에서 하나 걸려서 같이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얘가 내려가는 거예요? 반등하는 거예요? 여기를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애매하죠. 애매하잖아요. 자, 이런 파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월봉 볼게요. 자, 월봉을 봤더니, 그래서 제가 아까 연봉이 어땠는지 이걸 보려고 다시 연봉을 봤던 거죠. 이렇게. 그랬더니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그림이 이제 보여요. 이렇게. 그죠? 하나가. 그러니까 보세요. 끼어 있죠. 지지도 있고 저항도 있고 끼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반등했을 때 저항 맞았던 부분이 뚜렷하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그죠? 지지했고요. 지지했고요. 깨고 저항 받았죠. 올라와서 저항 받아서 지금 현재 여기다. 그래서 안착이냐 꺾느냐 그런 기로점에 놓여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딱 보면요, 저는 일단 매매 안 해요. 저렇게 끼어있는 자리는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든지, 그죠? 이렇게 내려왔다 그러면 주가 내비뒀다가 이 밑에서 이유 있는 자리에서 다시 반등 날 때 하든지. 근데 이런 자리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마음고생도 굉장히 하고 오래 걸리죠. 시간도 잘못하면.
자, 일봉을 볼게요. 일봉을. 자, 일봉을 보게 되면 어쨌든 이 자리는 이유 있는 자리는 맞았어요. 그죠? 저 대추세 올라오는 자리였으니까 저 밑에서 뭐 이렇게 쫙 올라오는 자리가 있었던 거죠. 저 밑에서. 어쨌든 고점이 낮아지는 이 부분을 극복할 때 이거를 이해하고 있었다. 그런데 봤더니 기관이었더라. 이게 이 당시 이걸 봤다면 여기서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제 얘기는. 예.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지지하저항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거나 이 라인을 지켜주거나 해서 다시 반등을 할지 아니면 영원히 떨어져 내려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예. 그리고 주체를 보세요. 뭔가 없어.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면 차트가 내 눈에서 가시화되지 않고 기준을 잡지 못할 것 같으면 이 종목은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제가 늘 VIP님들한테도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 왜 굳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걸 하느냐. 그래서 주식을 사랑하지 말라 그래요. 그 종목에 꽂혀갖고 끝까지 이 종목을 살려고, 나 이 종목을 살려고 계속 그걸 기다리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거보다 뚜렷하고 좋은 종목들이 얼마나 많은데 한 종목 갖고 집착하느냐? 그러니까 원칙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그래서 처음부터 잘 만들어 놔야 돼요. 주식은 그냥 내 자신한테 쓰는 격언 중에 하나는 주식하고 사랑하지 마라. 사랑하면 모든 걸 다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하게 되죠. 물도 타고 끝까지. <laughs> 세월도 끝까지 같이 기다려주고 그 회사가 없어지면 같이 죽는 거고. 그러니까 운명공동체처럼 여기면 안 돼, 주식은. 편승했다가 빠이빠이 그냥 원라인만 하라. 뭐 또 얘기했다가 유튜브 올라갔다 또 뭔 말을 맞을지 모르겠지만 표현하자면 와다라고 쓰는 건 미성년자 안 계시겠죠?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자, 그러니까 뭐예요? 연애만 해라. 연애만. 사랑은 하지 마라. 주식을. 그런데 메리트가 없잖아요. 매력이 없잖아요. 거들떠도 보지 마라. <laughs> 메리트가 생길 때. 예. 그래서 자기 기준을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눈에 띈다는 것은 기준이 확실할 때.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이 제시해놓은 기준이 합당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거. 그리고 주체가 그 기준에 맞게 지금 어떻게 우상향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주식을 계속해서 예, 찾아내는 게 일이에요, 결론은. 그게 좋은 종목을 찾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